지금까지의 강의들이 정형화되어 있는 내용들이라 따라하기만 하면 실력이 느는 영상들이었다면, 이번에 올릴 영상은 따라하기만 하면 되는 게 아니라 참고하여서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야 되는 영상이라 올릴까 망설였는데, 고tier로 갈수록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무빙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신의 랭크 점수가 오르면 오를수록 어떻게 해야 적팀에게 영향력을 많이 끼칠 수 있냐에 대해서 생각을 하는 게 중요해지는데, 당연히 총을 쏘는 게임이기 때문에 교전을 할 때에도 일 인분 그 이상을 해낼 수 있다면 팀에 많은 기여를 할 수 있다는 말이죠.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티어가 높아지면 결국 내가 한 상대를 빨리 잡아내지 않으면 나의 몸이 쏘고 있을 때는 고정이 되기 때문에 뒤따라서 오는 상대에게 트레이드 각이 나오게 되겠죠? 물론 이런 상황에서 한 명을 잡고 앉아서 스프레이를 잡아서 교전을 할 수도 있겠지만, 티어가 높아지면 그런 상황을 상대방은 스킬로 밀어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만의 무빙을 만들어야 한다는 이야기를 하고 싶고요. 왼손 무빙을 사용할 때가 언젠가 설명을 조금 해보려고 합니다. 단순하게 설명하면 앉기 무빙을 사용하며 브레이킹을 사용할 때 제외하고는 피킹 무빙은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길게 나가느냐 짧게 나가느냐 이 차이일 뿐이죠. 다만 사용법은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합니다. 언제 내 몸을 길게 움직여야 상대한테 혼란을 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상대의 에임이 빗나가게 만들 수 있을까를 생각하며 길게 움직여야 한다는 뜻입니다. 물론 브레이킹은 기본적으로 다룰 수 있어야겠죠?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제가 실제로 사용하는 방법인데, 중거리 교전에서 내가 일 대 다수로 상대를 잡아내야 할 때, 즉 상대방이 나를 트레이드 내는 상황일 때 첫 번째 상대를 잡았다면 두 번째 무빙을 트레이드를 내려고 하는 상대방이 생각하는 것보다 길게 나가야 합니다. 헤드라인을 잡는 것은 티어가 높아지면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에임 수정 부분에서 오류가 나는 것은 잘하는 사람만이 빠르게 수정할 수 있기 때문이죠.
역시야 확보. 저기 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제가 자주 사용하는 무빙 중 하나인데, 내가 총을 쏠 타이밍을 놓쳐가지고 상대방이 나를 먼저 쏘는 상황이라면 일단 앉아서 총을 쏘기보다는 키보드를 눌러서 몸을 움직인 다음에 나중에 쏘는 상황을 노립니다. 결국 상대방도 총을 쏠 때는 멈춰서 쏴야 되니까 몸으로 페이크를 주고 상대방이 멈추는 상황을 역으로 이용하는 거죠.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그치! 범위술탄 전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한 번만에 가지고 가야겠다.
어.